안녕하세요. 이정원에서 진행하는 송하의 쏙 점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태풍 대각개에서는 대들보가 흔들리니 자칫 공들여 지어놓은 집이 무너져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는 위태로움을 의미합니다. 태풍 대가 상괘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구사효는 대신자리이니 구오인군을 도와서 동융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정응하고 있는 초육에게 사사로이 끌린다면 인색해진다는 경고도 합니다. 대각개 중에서 구사효만이 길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오는 고향 생화로서 태풍 대가 때에 후일을 기약하기 어려움을 뜻합니다. 이제 상경의 때가 오래가기 어려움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육은 대각개의 맨 끝으로 과선 멸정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상괘인 태괘가 연못이니 넘치는 연못의 깊은 물에 이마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빠진 것입니다. 순의 둔괘에서 생명체가 태어나 태풍 대각개에서 멸하는 것입니다. 순의 둔괘에서 감괘는 흐르는 물로서 산 꼴짜기에서 샘솟아 온 세상을 거쳐 흘러나간다면 태풍 대각개에서 태괘는 온 세상의 물이 모이는 바다와 같아서 물이 종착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태풍 대각개에서 크게 지나치게 건너다 보면 험한 곳에 빠지는 것이니 태풍 대각개 다음으로 중수감괘로 봤습니다. 이십구 번 중수감괘는 감괘인 흐르는 물이 겹쳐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개상에 이름을 구덩이 감자를 붙인 것은 물이 지나가는 곳은 땅이 움푹 파이면서 물길이 생기는데 그 물길이 깊어지면 구덩이처럼 빠지면 험하다는 뜻도 함께합니다. 세상에서 흔한 것보다는 적은 것을 귀하게 생각합니다. 주역괘 내에서도 귀한 것을 중심으로 주장을 세웁니다. 참고로 양괘의 최고는 세효가 양인 건괘이니 진괘나 감괘나 간괘는 모두 건괘에서 비롯됩니다. 그 중에서 양효의 위치가 중을 얻은 감괘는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할 수 있는 뜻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십구 번 중수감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복희씨의 중수감괘의 괘상을 보고 문왕께서 습감은 유부하야 유심형이니 행하면 유상이리라 하셨습니다. 그 뜻을 살펴보면 습감은 믿음이 있어서 오직 마음이 형통하리니 행하면 숭상함이 있으리라 라는 뜻입니다. 육십사 괘 중 단사에서 괘 이름 앞에 유일하게 습자를 붙인 괘는 중수감괘입니다. 중수감괘의 상은 물을 상징하는 감괘가 상괘와 합괘를 이루니 거듭되었다고도 할 수 있지만 구덩이에 빠진 험난한 속에 있으니 이러한 험도를 다스리고 벗어날 수 있는 것을 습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습자를 보면 깃 우자에 흰 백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백모는 새로 나서 깨끗하고 여린 띠풀을 의미하고 샘 천자는 물이 처음 흘러나올 때의 깨끗함을 의미하니 습자는 어린 새의 날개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린 새가 둥지를 벗어나 창공을 훨훨 나르려면 수천 번의 날개짓을 해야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날개짓이 되어야 하늘을 날아오를 수 있듯이 그러한 뜻을 포함하고 있는 이 습자는 험난한 때를 벗어나려고 거듭거듭 노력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유부는 감괘의 상이 음 속에 양이 빠져 있지만 중을 이룬 모습입니다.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듯이 물 줄기가 끊어지지 않고 흘러서 바다에 이르는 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이니 믿음이 있다고 한 것입니다. 유심형은 마음이나 물은 서로 다른 듯하나 괘상처럼 중을 잡아가듯이 마음을 끈으로 붙들어 매어서 나아간다면 어디든 통해갈 수 있으므로 형통한 것입니다. 그래서 감괘는 양괘로서 그 중심이 이효에 있으니 유부라든가 유심형이라는 단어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만 있으면 이루기 어렵습니다. 실제로 움직여야 함을 행으로서 말하고 있습니다. 유상은 험난하고 어려운 때이지만 물이 끊이지 않고 흘러 바다로 이루듯이 정성스럽게 마음의 중심을 잡고 행하면 존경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문왕의 단사를 공자께서 단왈 습감은 중험야이니 수위 류이 불령하며 행험이 불실기신이니 유심형은 내이 강중야이요 행유상은 왕유공야이라. 천험은 불가승야이요 지험은 산천구릉야이니 왕공이 설험하야 이수기국하나니 험지시용이 대의제라 하셨습니다.
습감은 중혐냐이니 한 것은 감괘가 상괘와 하괘로 거듭 있으니 거듭된 험난함을 뜻합니다. 수위류의 불령하며 한 것은 흐르는 물이라는 것은 괘상처럼 양쪽으로 터져 있고 물 줄기는 끊이지 않고 있으니 넘치지 않고 흘러가는 것입니다. 행험이 불실기신이니는 물이 비록 험한 데서 행하지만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고 위에서 내려와 아래로 합류하니 그 믿음은 잃지 않는 것입니다. 유심형은 내이 강중야 이유는 마음을 꼭 붙들어 형통한 것은 강중함으로써 가능한 것입니다. 행유상은 왕유공야이라는 산골짜기 물이 끊어지지 않고 흘러서 바다에 이르듯이 어려운 난관을 헤쳐나가야만이 원하는 일을 이루는 공이 있습니다. 천험은 불가승야 이유는 하늘에서의 험함이란 무에서 유가 나오듯이 어쩔 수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테면 비가 많이 내려 재난에 빠지는 것입니다. 지엄은 실천 구릉야이니는 산이나 강이나 언덕이나 구릉처럼 험한 것을 말합니다. 왕공이 설험하야 이수 기국하나니는 왕과 신하가 하늘과 땅의 험도를 보고 베푸는데 천험처럼 보이지 않는 험도는 스스로 자율적으로 사회 규범을 따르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엄은 보이는 험도로서 타율적이고 강제적인 법령으로서 엄격하게 나라를 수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험도로서 나라 안의 백성은 보호하고 나라 밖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러니 험지 시용이 대의제라 하였으니 험한 것으로서 험한 때에 쓰는 것이 크다고 강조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복희씨의 중수감괘 괘상을 보고 공자께서 상왈 수위 천지의 습감이니 군제 이하야 상덕행하며 습교사하나니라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이를 천 거듭 천자는 어느 장소나 시간에 닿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이 모이고 모여서 비로소 험한 곳에서 벗어나 마침내 닿는 곳은 물의 종착지인 바다입니다. 너무 삽시간에 쏟아져도 안되고 물이 거듭거듭 이어지고 모여서 그치지 않아야 가능함을 습감으로써 말하고 있습니다. 군자 역시도 습감의 도를 본받아 항상 덕행을 실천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상덕행으로 배우고 익히며 습교사해야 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송하의 쏙점은 여기까지입니다.